그리고 아까 이제 수익금 배분하고 OMG를 말씀드렸는데요. 이 부분은 다소 좀 생소한 개념이실 수 있으니까 그냥 이 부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발행된 양의 2%를 개도국을 위해서 필요한 적응 지원을 위해서 사용하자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이 2%가 많으냐 적으냐에 대한 이슈 하나, 그리고 또 하나는 OMG라고 하는 부분인데요. 발행량의 최소 2%를 이거는 취소하자는 겁니다. OMG의 개념이 뭐냐면 일종의 환경적 건전성을 강화하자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100톤의 감축 실적이 발행이 되는데 그 중에 일정 비율은 아예 못 쓰게 막아버리는 겁니다. 예를 들어 10%다라고 하면 100톤이 발행됐으면 10톤은 아예 누군가가 NDC 감축 목표 달성에 사용할 수 없도록 유닛을 취소시켜버리는 겁니다. 그 취소라는 개념이 국가 목표에 사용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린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그 10톤만큼은 NDC에 사용이 안 되고 전체 지구의 감축 실적에 기여한다는 거죠. 그 개념이 요 개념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처리하도록 반영을 해놓은 형태이고요. 그런데 요게 일종의 공통 이슈입니다. 여기서도 6.4조에서도 요 OMG나 SOP 요 두 개념이 여기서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반영을 해놨는데 적용 안 해도 돼 라는 쪽이 좀 더 강하고요. 거꾸로 개도국들은 무슨 소리야, 6.2조도 시장이고 6.4조도 시장인데 왜 어디만 적용하고 어디는 적용 안 해 라고 하는 일종의 형평성 원칙을 들이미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된 부분이 6.2조의 요 부분을 인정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가 이 지침이 작년에 합의가 안 된 유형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.